뇌는 공부를 위해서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되게 뇌를 조금만 사용하게 되는 거고요. 우리가 움직임을 제대로 해야 뇌를 백 퍼센트 사용할 수 있다.
안녕하세요. 대치동 캐슬입니다. 오늘 옆에는 또 다른 손님을 모셨는데요. 이 분께서는 약간 경력이 특이하세요. 간단히 자기소개를 부탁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채코치의 운동생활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요. 서울대 공대를 졸업해서 대기업에 근무하다가 그만두고 헬스 트레이너 된 지 육 년 차. 지금은 이제 일 대일 피티 센터를 운영하고 있고요. 어, 채코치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러면 그 전에 일단 서울대를 나오셨잖아요.
네.
그럼 공부를 잘하셨을 텐데 뭐가 공부의 비결이셨나요? 어떤 식으로 공부하셨어요?
교과서 위주로. <laughs> 저는 이제, 어, 국영수 위주로, 어, 열심히 했었고 나머지 과목들은 잘 못했어요. 그래서 중학교 때는 제가 공부를 잘하는 줄 몰랐는데 고등학교 가서 모의고사라는 걸 봤는데 그때는 국영수 주요 과목 위주로 보니까 어, 제가 막 전교에서 상위권 일 등, 뭐 사 등 뭐 이런 식으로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잘한다는 걸 느끼긴 했어요.
음. 어, 그럼 중학교 때는 잘한다는 생각에서 잘 못했어요?
아무래도 남녀공학이고 제가 내신에서는 좀 악착 같은 게 떨어져서 내신은 잘 못했거든요.
음, 음.
암기 과목 같은 건. 그래서 그때는 반에서 한 오, 육 등 정도 하고 아 그냥 그런가 보다.
아, 그쵸, 그쵸.
네.
내신까지 쳐서 평균이 나오니까요.
네. 그래서 보통 학생들이랑 다르게 고등학교 가서 아 내가 어, 공부를 잘 하는구나 라고 느끼긴 했어요. 제 장점 중에 하나가 성실한 거? 그래서 뭔가를 꾸준히 하는 게 장점이었는데 공부를 하기 위한 동기부여까지 잘 돼 있어가지고 그게 컸던 것 같습니다.
왜요? 음, 그러면 동기부여는 어떤 게 있으셨나요?
어, 복싱을 중학교 때부터 시작했거든요.
아, 그쵸.
네.
음, 음,
그래서 복싱을 너무 좋아했고 뭐 복싱 선수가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이 있을 정도로 좋아했는데 부모님께서는 아무래도 반대를 하시죠.
음, 음, 그쵸, 그쵸.
음, 아들을 학교에서 맞고 다니지 말라고 복싱을 시켜놨는데 공부보다 복싱을 더 좋아하고 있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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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들의 복싱을 허락하는 대신 공부는 해라라는 조건 때문에 이제 공부를 빡세게 했던 케이스시군요.
네, 그래서 저희 부모님께서는 서울대가만 가면은 복싱이건 뭐고 맘대로 해라, 어, 이런 식으로 일단 동기부여가 되었었고요.
아, 씨. 와, 진짜 좀.
저는 그래서 복싱을 하고 싶은 마음이 너무 컸기 때문에 어, 서울대를 가야겠다.
음. 결국 서울대를 가서 진- 진짜 복싱부를 들어가셨나요?
네, 서울대 입학하자마자 대학교에서 복싱부가 유명했거든요. 그래서 복싱부에 가서 운동을 시작했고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어, 주장도 하고, 어, 시합도 나가고 프로 데뷔도 하고 이런 식으로 열심히 운동을 했습니다.
복싱을 하기 위해서 서울대를 갔고 그 안에서 이제 복싱 생활이랑 열심히 운동을 충분히 하다가 그럼 진로 자체는 대기업으로 가신 거잖아요.
네. 네.
아, 그거는 왜 그렇게 가신 건가요?
그래서 부모님이 원하니까 서울대를 갔고, 어, 남들이 다 회사를 가거나 대학원을 가거나, 어, 어, 하니까 저도 이제 대기업을 가게 됐고요.
음, 그렇죠. 음,
근데 그때 방황을 많이 했어요. 일단은 대학 가서 처음에 방황을 했거든요.
음,
막상 가서 보니까 저는 서울대만 가면은 모든 게 다 끝날 줄 알았어요. 그때는.
그렇죠.
좀 철없는 생각이긴 했지만 인생의 모든 문제가 해결될 수 있을 거다.
나 이제 편하게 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한 한 달쯤 다녀보니까 그, 그게 아니었던 거죠.
음,
그래서 여기서도 치열하게 경쟁을 해야지 살아남을 수 있고, 어, 이제 치열하게 경쟁을 해서 학점을 따도 그 다음에 이제 취업을 위해서 경쟁을 하고, 취업을 해서는 거기선 또 이제 살아남기 위해서 회식이든 야근이든 각종 이제 사회생활을 해야 되고 인생이 끝이 없다는 거를 그때 대학 서울대 가고 나서 그때 처음 깨달았습니다.
음, 음. 말씀하신 대로 사회가 원하고 이제 뭐 집안의 기대도 있으니까 그래서 기업을 들어가셨잖아요.
네.
몇 년 근무하셨죠?
저는 이 년 조금 안 되게 근무를 했습니다.
아, 그러다가 그만두신 건 어떤 계기가 있으셔서 그렇게 된 거예요?
그동안은 한 삼십 년 가까이 그냥 떠밀려 오듯이 살았었는데요. 그때 처음으로 제가 주도적인 선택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사실은 여러 가지가 겹쳤는데 회사 상황이 조금 어려워지기도 했었고, 저희 부서가 이제 근무 조건이 되게 열악한 부서였어요.
음, 음. 대기업 중에서, 그죠?
네, 회식도 많고 야근도 많고, 어, 되게 이런 생각이 문득 들었어요. 내가 십 년, 이십 년이 지나면은 지금 옆에 있는 차장님, 부장님 같은 모습이 될 건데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될 것인가?
그 생각, 음, 음,
그분은 전혀 행복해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딱 충격을 받고, 나가서 내가 학원 강사를 하든 아니면 카페에서 알바를 하든 내 밥값 정도는 할 수 있을 텐데, 어, 이렇게 사는 건 아니다 해서 그래서 나오게 됐습니다.
음. 어, 그래서 나오시게 됐는데, 그럼 트레이너 코치를 하신 거잖아요.
네.
본인의 적성을 따라간 거라고 생각해도 되는 건가요?
네. 어, 나와서 살짝 방황을 하고 있는데 헬스장에 가서 운동하는데 옆에서 피티를 하고 있는 트레이너를 보니까 어, 내가 저 사람보다 훨씬 잘 가르치겠는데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렇죠. 공부는 잘했으니까.
네, 제가 공부를 잘했고 이제 학교 다닐 때 수학 과외를 많이 했거든요.
네.
그래서 남들한테 쉽게 가르쳐주는 거는 아무래도 자신이 있었다 보니까 내가 아는 거를 회원들한테 가르치는 거는 사실 공- 공부든 운동이든 똑같거든요.
음, 그렇죠.
어, 어, 강사, 선생님이라는 입장에서는. 그래서 그게 어, 내가 잘 맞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아, 진짜 먼 길 돌아오셨는데, 직접 이제 공부가 아닌 운동을 가르치는 코치님이 된 거잖아요.
네. 네.
근데 예전에 공부를 잘했던 경험이 확실히 도움이 되던가요?
그냥 머리가 좋다, 열심히 뭐 수학, 영어를 잘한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는 어떤 사물의 현상에 대한 원리를 내가 깊이 이해하고 그걸 남한테 설명할 수 있게까지 돼야지 내 것이 되는 거잖아요.
음.
운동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냥 내가 해서 그냥 느낌이 좋더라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이렇게 했을 때 왜 좋은 거고 어디에 좋은 거고 어떻게 했을 때 좋은 건가 이런 거에 대한 연구를 많이 했고 그걸 또 남한테 쉽게 알려주는 어, 그런 게 이제 공부를 통해서 어, 그런 습관이 다져져서 어, 잘 가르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실은 코치님을 모셨던 것 중에 하나가 그 관악구에서 혹시 서울대생들도 좀 가르치시나요?
제가 이제 서울대학교 근처에서 피티샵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저희 어, 피티 회원 중에는 서울대 다니는 분도 있고 아니면 졸업하고 회사를 다니는 분들도 있고요.
음.
꽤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공부라고 생각하면 국어, 영어, 수학 그 공부만 생각하잖아요. 근데 저는 신체 공부도 그 공부라는 큰 틀을 구성하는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운동을 통해서 획득하는 건강이 평소에는 티가 나지 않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코치님은 이제 운동을 가르치시니까 운동과 학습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어, 이제 운동이 이제 공부에 얼마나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가, 그게 제일 궁금하실 거예요.
음, 그쵸.
다른 시각으로 얘기를 하고 싶은 게 멍게 이야기 하시나요?
많이 몰라요.
음. 멍게는 사실 유충 때는 뇌가 있고요. 움직일 수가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런데 이제, 어, 유충이 이제 바위에 달라붙어가지고, 어, 서식지를 확보를 하면은 그때는 스스로의 뇌를 파먹어요. 이제 움직일 필요가 없으니까요.
오, 그, 그래요?
네. 그래서 우리 뇌는 움직임을 위해서 생긴 거예요.
아, 그쵸.
네. 그래서 우리가 움직임을 하지 않는다면 뇌라는 것도 필요 없어요. 식물이랑 다를 게 없거든요.
음.
사실 우리가 움직임이라는 거, 운동이라는 걸 굉장히 강조하는데, 우리가 걷는다거나 아니면은 간단한 활동을 하는 거는 사실 순간순간 내 근육의 길이, 그리고, 어, 피부에 전해지는 압력, 이런 거 아니면은 온도라든가 다양한 정보들을 입력해서 내가 뇌에서 분석해서 다시 곧바로, 어, 출력을 해내는 근육으로.
음.
그래서 되게 복잡한 과정이에요, 운동이라는 게.
음.
시시각각 순간순간적으로 수백 가지 데이터를, 어, 처리하고 출력하고 입력하고 출력하고 요거의 반복이거든요.
음, 움직이기 위해서는 뇌에서 이 그런 작용을 많이 해야 된다는 거죠.
네, 그렇죠. 뇌는 공부를 위해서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되게 뇌를 조금만 사용하게 되는 거고요. 우리가 움직임을 제대로 해야 뇌를 백 퍼센트 사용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 어, 움직임, 운동을 되게 저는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아, 그러니까 운동을 하는 과정, 뭐 정확한 자세, 뭐 이러는 그 힘을 주는 거, 근력을 키우는 그 과정에서 그 근력을 컨트롤해야 되는 뇌의 발전을 이룰 수 있다는 거죠.
네, 치매 예방을 위해서는 각종 퀴즈 같은 거를 많이 풀어라 이런 얘기를 하는데, 사실 치매 예방을 위해서 가장 좋은 거는 운동이거든요.
음.
왜냐면 그 수백 가지 데이터들을 내가 뇌에서 처리하는 거를 연습을 하다, 하다 보니까.
음. 몸을 제대로 쓰기 위해서 뇌를 더 많이 쓰기 때문에 운동을 하는 이 영역을 개발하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공부 한쪽만 아니라 다른 쪽의 영역을 많이 쓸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렇죠.
실은 이런 얘기는 운동화를 신는데 라는 책에서도 많이 말했던 내용과 비슷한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서 인간은 움직이기 위해 있는 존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공부든 뭐 돈을 버는 거든 이런 걸 떠나서 가장 근본적인 인간의 역할을 하는 게 움직임이다 라는 측면에서 운동을 봐주셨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저는 실은 학생들을 가르치잖아요. 저는 운동의 가장 큰 효과 중에 하나가 뭐라고 생각하냐면